아니 님들 겁나 어이가 없어서 녹화를 켰는데 이거 보세요. 지금 에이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에이스를 한 게 7대 12로, 아니 6대 12로 지다가 한 거예요. 이게 뭐지? 정말 지금 이렇게 총발이 안 맞는데, 샷발이 안 맞는데 에이스를 해가지고 너무나 어이가 없어서 녹화를 켰어요.
시도는 좋았어.
그리고 또 이제 발로란트를 약간 예능으로 해가지고 편집하는 그런 영상들이 있죠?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한번 해볼까 하고 오늘부터 시작을 하려고요. 그래서 좀 지금 재밌는 상황부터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액트 5가 시작된 날입니다. 24일이고, 챔피언스 스킨들이 나왔는데 저는 사지 않을 거예요. 이게 후회한다 이런 얘기가 많던데 저는 쓰지 않을 겁니다. 네, 왜냐면 절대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 쓰고 있는 총들도 많고 또 워낙 팬텀도 제가 갖고 있는 게 많아서 쓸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냥 사지 않겠다.
공격팀 승리.
스킨 많아서 뭐합니까? 안 쓰면 그만인데. 그렇지 않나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스킨이 뭐뭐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는 지금 일단 칼은 배틀 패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배틀 패스 말고도 갖고 있는 거는 직접 산 거는 이제 이 발리송. 발리송은 제가 저번에 상점에 떴을 때 한번 샀고, 그 나머지들은 다 배틀 패스. 칼은 딱히 안 삽니다. 그렇고 지금 밴달은 RGX를 사가지고 이거를 쓰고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팬텀은 약탈자를 샀어요. 저번에 떴던 약탈자 있죠? 그거를 쓰고 있고, 그리고 이 스펙트럼도 한번 상점 떠가지고 샀고, 그 다음에 이 도깨비도 떠가지고 샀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팬텀 스킨이 워낙 많다 보니까 사실상 챔피언스를 사면은 팬텀이 스킨이 많은 게 조금 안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안 샀고, 사봤자 나중에 또 안 쓸 건데 이 생각이라서 그냥 안 살 거고요. 칼도 발리송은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크게 막 효과가 있다고 보기엔 좀 힘들더라고. 한정판이긴 하더라도. 그리고 이거 지금 오퍼가 두 개 떴는데 약탈자랑 아이온이 떴어요. 근데 제가 오퍼가 있어요. 그래서 안 살려고요. <laughs> 절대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오퍼레이터도 좋은 게 그닥 딸리진 않는 오리진이 있어가지고 굳이 사고 싶진 않다. 안 사도 된다, 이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리진 오퍼가 있으니 안 사고요. 그 다음에 약탈자 세리프고요. 제가 웬만하면 약탈자를 좋아하는데 오퍼레이터는 약탈자를 쓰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탈자는 오퍼레이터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다르긴 하겠지만.